안녕하세요. 지금 네, 끝나가지고 예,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지나갔는데 지금 이제 거의 다 지나갔어요. 그래서 어, 한가해져서 제가 어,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. 예, 저기죠. 어, 보이죠? 벚꽃 피었습니다. 어, 또 여기 이 노란 꽃 피었습니다.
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 나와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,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 피로 영원히 거룩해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야.
구원은 예수님 때문에, 구원은 예수님 때문에, 구원은 예수님 때문에, 구원은 예수님 때문에. 주께서 나를 바다 깊은 데 던지셨으며 금물결 파도 나를 둘러싸 난 살 수 없었네. 나의 하나님 예수께서 나를 구원하셨네. 내 모든 죄 예수님 보배 피로 영원히 깨끗하게 씻겼네. 구원은 예.
자, 모든 사람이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. 우리 죄값은 영원한 불못. 인간이 절대로 죄를 못 씻어요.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래갖고 씻어주는 거 아니에요. 복음을 믿어야 돼. 복음. 예수님이 하신 일. 예수님은 여러분 죄값 대신 심판당한 하나님이에요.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다 가져가셔서 여러분 죄값 대신 심판당하고요. 예수님의 흘린 피가 여러분의 모든 죄 영원히 씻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 피로 영원히 거룩해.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야.
구원은 예수님 때문에, 구원은 예수님 때문에, 구원은 예수님 때문에, 구원은 예수님 때문에.